신나는 주말입니다. 오늘은 목적의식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목적의식은 자신의 신념을 굳게 믿고 그것을 계속해서 지켜나갈 수 있게 합니다. 분명한 목적의식을 가지면 인생이 또렷이 보입니다. 그러면 빠른 의사결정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누구보다 뛰어난 선택과 경험을 할 기회가 생깁니다. 어디로 가야 할지 잘 알면 인생이 제공하는 최고의 결과물과 경험을 누릴 수 있습니다. 인생의 정답을 고르기보다 먼저 방향을 정해야 합니다. 그러려면 자신이 이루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적은 다음 그것을 어떻게 이룰 것인지 말하는 것입니다. 자신이 하는 일이 목적의식과 일치할 때 삶이 쉬워집니다. 그리고 일하는 동안 즐거움이 찾아옵니다. 감사합니다.